적그리스도 칠 년 대환란은 주로 기독교 종말론에서 등장하는 개념으로 성경의 요한계시록과 다른 예언서에 근거한 내용입니다. 이 개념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세상의 끝, 그리고 신의 나라가 임하는 과정을 설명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칠 년 대환란은 세계가 끝날 때 일어날 극단적인 고난과 재앙을 의미하며 이 과정에서 적그리스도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믿어집니다. 일. 적그리스도란? 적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의 대적자로 신의 뜻을 반대하는 인물로 묘사됩니다. 성경에서 적그리스도는 사람들을 유혹하여 자신을 신으로 숭배하게 만들고 종말의 시기에 등장하여 세상을 혼란에 빠뜨린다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 인물은 대개 세계 정치의 중심에 나타나며 평화를 약속하면서도 실제로는 큰 파괴와 고통을 초래합니다. 이. 칠 년 대환란. 칠 년 대환란은 칠 년이라는 시간이 핵심이 되는 중요한 구간입니다. 이는 성경에서 대환란 기간이 칠 년 동안 지속될 것이라고 예언되기 때문입니다. 이 칠 년 동안 세상은 큰 재앙과 고통을 겪게 되며 그 가운데 적그리스도가 등장하여 세계 정부를 지배하고 사람들을 통제하려 합니다. 이 시기에 벌어지는 주요 사건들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적그리스도의 등장. 적그리스도는 처음에는 평화의 지도자로 등장합니다. 그는 세계의 갈등을 해결하고 사람들에게 평화와 번영을 약속합니다. 하지만 점차 그의 참모습이 드러나며 그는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기 위해 사람들을 억압하고 지배합니다. 이 첫 번째 삼 점 오 년 전반기. 대환란의 첫 번째 절반은 상대적으로 평화로운 시기로 보일 수 있습니다. 적그리스도가 세계 정치에서 영향력을 확장하고 경제적 번영과 질서를 가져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신의 뜻을 대적하는 악한 행동을 숨기고 있습니다. 삼. 두 번째 삼 점 오 년 후반기. 칠 년 대환란의 후반기에는 적그리스도의 폭정이 극대화됩니다. 이 시점에서 그는 자신을 신으로 숭배하라고 강요하고 기독교인과 신앙인들을 핍박하는 대박해가 시작됩니다. 이때 성경에 따르면 적그리스도는 짐승의 표를 통해 사람들에게 경제적, 사회적 통제를 강화합니다. 이 표를 받지 않으면 경제활동을 할 수 없게 되는 등의 제한이 가해집니다. 사. 재앙과 심판. 대환란 동안 성경에서는 칠 인의 인봉인과 일곱 개의 나팔, 칠 대접 재앙 등이 일어난다고 예언됩니다.
이 재앙들은 지구에 엄청난 자연재해와 인류에게 심각한 고통을 가져올 것이라고 전해집니다. 예를 들어 큰 지진, 해와 달의 어두움, 바다와 강의 물이 썩는 등의 재앙이 언급됩니다. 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칠 년 대환란의 끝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일어납니다. 그리스도는 적그리스도와 그의 추종자들을 처벌하고 하나님의 왕국을 세우며 신의 뜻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를 통해 인간의 죄와 악이 끝나고 영원한 평화와 구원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어집니다. 삼. 기독교 종말론의 해석. 칠 년 대환란과 적그리스도의 출현은 기독교 종말론에서 매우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에 대한 해석은 교파나 신학적 입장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전천년설. 예수의 재림이 대환란 후에 일어난다고 믿으며 대환란 동안 교회는 고난을 겪고 그 후 예수가 왕국을 세운다고 주장합니다. 후천년설. 예수의 재림은 대환란 후가 아니라 교회가 세상에서 점진적으로 영향을 미치며 예수가 돌아오는 시점을 기다린다고 믿습니다. 무천년설. 대환란이나 천년왕국의 개념을 문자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상징적인 의미로 이해하는 입장입니다. 결론. 적그리스도 칠 년 대환란은 기독교 종말론에서 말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세상의 끝자락에서 일어날 극단적인 고난과 신의 심판을 묘사한 내용입니다. 이는 인간의 죄와 악을 정화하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으로 해석됩니다. 이 개념은 여러 해석과 관점이 있을 수 있으므로 이를 어떻게 이해할지는 각 개인이나 교파의 신학적 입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적그리스도로 지목되는 인물은 역사와 종교적 문헌에서 여러 번 등장했으며 다양한 시대와 상황에서 예언이나 해석에 따라 특정 인물이 적그리스도로 언급된 경우가 있습니다. 성경 자체에서는 적그리스도를 명확한 인물로 지칭하지 않으며 대신 그 특성과 행동을 통해 적그리스도의 정체를 추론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 속에서 특정 인물이 적그리스도라고 주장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일. 로마 황제들. 초기 기독교인들은 로마 제국의 황제들을 적그리스도로 지목하기도 했습니다. 로마 제국의 황제들 중 일부는 기독교인들에게 심각한 박해를 가했기 때문에 그들을 적그리스도의 전형으로 봤습니다. 대표적인 황제로는 네로 황제 오천사백육십팔 년가 있습니다. 그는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처형했으며 그의 통치 아래에서 기독교 신자들은 극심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 히틀러. 제이 차 세계대전 중 독일의 나치 지도자인 아돌프 히틀러는 종종 적그리스도로 지목되었습니다. 그는 유대인을 포함한 수백만 명을 학살하는 홀로코스트를 일으켰고 독일을 포함한 세계의 평화와 자유를 위협했습니다.
기독교인들 중 일부는 히틀러의 폭력적인 성향과 독재적 지도력, 신을 대적하는 행동들이 성경에서 말하는 적그리스도의 특징과 일치한다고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삼. 모두가 적그리스도라고 주장되는 인물들. 여러 세기 동안 일부 정치 지도자들이 적그리스도로 지목되기도 했습니다. 이들 중 일부는 선지자나 종교적 인물들에 의해 예언적으로 적그리스도로 비판받았습니다. 이 인물들에는 나폴레옹 보나파르트, 프랑스 혁명 후에 등장한 지도자로 그의 제국적 야망과 군사적 확장 때문에 적그리스도로 해석되기도 했습니다. 조지 더블유 부시, 구백십일 이후의 군사적 행동과 중동 정책으로 일부 종교인들이 그를 적그리스도와 비교한 적이 있습니다. 바락 오바마. 오바마 역시 일부 극단적인 종교 집단에서 적그리스도로 지목되었으나 이는 대부분 음모론적인 해석에 불과합니다. 사. 근대 정치인들. 현대의 정치인들 중에서도 적그리스도로 지목되는 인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이는 종교적 신념이나 정치적 견해에 따른 해석일 뿐 실제로 그런 인물이 등장했다는 확증은 없습니다. 오. 적그리스도의 특성. 성경에서는 적그리스도에 대해 여러 가지 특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짐승의 표를 통해 사람들을 통제하려 한다는 점, 자칭 신이라고 주장하고 자신의 추종자들에게 절대적인 충성을 요구한다는 점, 거짓 평화를 약속하며 실제로는 재앙과 파괴를 일으킨다는 점 등이 그 특징으로 묘사됩니다. 따라서 적그리스도는 특정 인물에 국한된 개념이 아니라 그 시대의 악한 지도자나 시스템을 지칭할 수 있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육. 현재의 해석. 많은 기독교인들은 적그리스도를 특정한 인물로 규정짓기보다는 적그리스도의 영 또는 적그리스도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즉, 악을 지향하고 신과의 관계를 끊으려는 세력들이 바로 적그리스도의 영향을 받는다고 해석하는 시각입니다. 결론적으로 적그리스도로 지목된 인물은 많지만 이는 각 시대와 문화의 해석에 따른 것이며 성경에서 말하는 적그리스도의 정확한 정체는 명확히 규명되지 않았습니다.